아니 하락은 쪼매만큼 주더니 선물 조금 상승하니까 왜 이렇게 급등하는 거요 도대체. 마녀의 날 치고는 장의 변동성이 그렇게 막 있진 않네요. 프리장이 더 마녀의 날 같았고. 들어와. 난 800까지 준비가 된 사람이야. 마녀 누나 좀 쏴주세요. 매수빔.
인사가 늦었습니다. 거래 들어가 있으면 심장이 뛰어서.
나 심장이 뛰면 안 되는데 심장을 한번 이렇게 움켜잡아 보시겠어요? 심장이 쿵쾅쿵쾅 하면은 안 됩니다. 조마조마하면 안 돼요. 조마조마하면. 30분 봉 추세선 어두. 일단은 매도로 스위칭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스위칭이 아니라 거의 뭐 본청이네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일단 매도로 스위칭을 했고요. 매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도 스위칭한 이유는 3분봉 그것도 봤는데 결국에는 30분봉에서 보고 있던 추세 라인이 꺾여서 매도로 진입을 했고요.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도 여기서 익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매도 한번 익절하고요. 다시 좀 볼게요. 추가적으로 더 뭐 빠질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오면서 금리 인하까지 이렇게 내린다. 금리 인하를 만약에 한다. 이거는 뭐를 의미할까요? 이거는 전세계 공통입니다. 한국, 미국 다 공통이에요. 어떤 거를 뜻할까요? 인플레이션이 오는데 만약에 금리 인하를 만약에 한다. 아시는 분? <laughs> 아시는 분 없나요?
스태그플레이션 아닌가요?
스태그플레이션도 그렇고 경제 침체 쪽으로 다가가죠. 경기 침체 쪽으로. 코스모님! 돌아온 코스모님께서 바로 정답을. 훌륭하십니다. 역시. 아니 하락은 쪼매만큼 주더니 선물 조금 상승하니까 왜 이렇게 급등하는 거요 도대체. 마녀의 날 치고는 장의 변동성이 그렇게 막 있진 않네요. 프리장이 더 마녀의 날 같았고 본장에서는 그냥 와리가리 치고 자빠져가지고 그렇게 막 변동성이 와 개쩌는 변동성 이 정도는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가나요? 800까지? 들어와. 난 800까지 준비가 된 사람이야. 들어와. 마녀 누나 좀 쏴주세요. 매수빔. 아니 왜 여기 빨간색 선에서 자꾸 비비는 거예요 도대체. 마녀들 다 어디 갔어? 이거 매도로 스위칭 좀 할게요. 매도로 스위칭을 했고요.
아니, 매도를 잡아야만 상승을 하는 거야 뭐야. 일단 매도는 여기서 익절 한번 해야겠습니다. 더 떨어지더라도 이거는 나머지는 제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봐야겠네요. 설마 청산하자마자 하방빔? 아이, 설마 아니겠죠? 애매하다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, 트럼프가 한 말은 호재성 같은데 기술주 부분에 왜 나스닥 장세는 장세가 하락 방향이 100%는 아닌데 이게 좀 애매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락이 좀 더 우세해 보이기도 하는데 트럼프 말을 제가 간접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매수를 잡기에는 좀 약간 애매한 느낌이 들어요. 마소의 V자 반등, 매수를 잡았어야 됐나? 일단은 매수를 한 개양만 찝어보고요. 매수 평단가는 710입니다. 살짝 애매한 흐름이긴 한데 매수로 대응을 한번 좀 해보고요. 이 매도빔은 뭘까요? 당황스럽네. 일단 매수는 20포인트 정도 여기서 한번 털어냅시다. 변동성이 좀 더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한번 털어내고요. 트럼프 관련해서 이 기술주의 호재라면 더 갈 수도 있겠는데 전저 라인이라서 한번 털어냈습니다. 매수 평단가는 742입니다. 전저를 돌파해서 진입한 것도 있고요. 트럼프 관련해서 호재성 두 개로 판단하고 또 진입하였습니다. 쌍바닥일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매수 한번 익절하겠습니다. 노란색 선 들어왔기 때문에 부근까지 들어와서 한번 털어냈습니다. 이게 근거가 이 쌍바닥이었으면 진입했을 때, 물론 진입한 중에서 이 쌍바닥을 보고 더 홀딩을 해도 됩니다. 더 홀딩을 해도 되는데 결국에는 진입한 게 그 이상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털어내고요.
Lonely, I'm Mr. Lonely.